Samsung Lion 야구단 공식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팀의 멋진 경기, 인상적인 플레이, 그리고 최신 소식을 함께 따라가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서 모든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그 말은 정말 멋진 비유네요. 역대 좌완 레전드 마무리들의 장점을 합쳐놓은 선수라면 빠른 구속, 제구력, 다양한 구종, 위기관리 능력 등 모든 면에서 뛰어난 능력을 갖춘 투수일 것 같습니다. 마치 대전차 병기 같은 느낌도 들고요. 어떤 선수를 두고 그런 말씀을 하신 건가요? 배찬승 선수에 대한 호평이 압도적이라는 건 정말 흥미로운 소식이네요. 고졸 신인으로서 스프링캠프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다면 그만큼 잠재력이 대단하다는 의미일 겁니다. 특히 좌완 투수로서 그의 구속이나 제구력, 변화구 등이 주목을 받았을 가능성이 높겠네요. 배찬승 선수의 특징이나 캠프에서의 인상 깊었던 모습에 대해 더 구체적으로 알려주실 수 있나요? 배찬승 선수가 고졸 신임에도 불구하고 미래의 마무리 후보로 주목받고 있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마무리 투수로서의 잠재력을 인정받고 있다는 뜻인데 그만큼 뛰어난 구속이나 위기 관리 능력, 그리고 정신적인 강인함을 보여줬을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좌완 투수로서 마무리 역할을 맡을 수 있는 자질이 있다는 건 변화구나 타자와의 승부에서 유리한 점이 많기 때문이겠죠. 배찬승 선수가 캠프에서 보여준 인상 깊은 부분이나 어떤 점에서 마무리로서 가능성을 엿볼 수 있었을까요? 배찬승 선수가 기아 타이거즈와 요미우리 자이언츠와의 연습 경기, 그리고 청백전에서 4이닝 무실점을 기록했다니 정말 인상적인 성과입니다. 이런 실력을 스프링캠프에서 바로 보여줄 수 있다는 건 그의 구위나 위기관리 능력이 뛰어나다는 증거일 텐데요. 특히 고졸 신인으로서 이런 실력을 발휘하는 건 마무리 투수로서의 잠재력을 한층 더 강조하는 부분이죠. 무실점으로 이닝을 소화했다는 건 제구력, 구속, 그리고 타자와의 승부에서의 침착함이 모두 잘 어우러졌다는 뜻일 것 같습니다. 배찬승 선수가 마무리 투수로서 미래에 어떤 활약을 할지 더 기대가 되네요. 배찬승 선수가 디펜딩 챔피언인 기아 타이거즈를 상대로 KKK 삼진 3개를 기록하고 최고 구속 152km를 찍었다는 건 정말 압도적입니다. 그만큼 구속과 제구가 완벽하게 결합된 모습을 보여준 셈인데 고졸 신인으로서 이런 성과는 대단히 인상적입니다. 특히 기아와 같은 강팀을 상대로 삼진을 연속으로 잡아내고 152km의 구속을 찍었다는 건 그의 구위가 단순히 잠재력이 아니라 실제로 실력이 뒷받침된다는 것을 보여주죠. 이런 퍼포먼스를 보여준 배찬승 선수가 마무리 투수로서의 역할을 맡으면 정말 강력한 마운드를 구축할 수 있을 것 같네요. 향후 삼성의 중요한 투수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정말 멋진 비유네요. 배찬승 선수가 이상훈, 구대성, 정우람처럼 역대 좌완 레전드 마무리들의 장점을 모두 갖추었다는 말은 그만큼 그의 잠재력과 능력이 대단하다는 의미겠죠.
이상훈의 구위, 빠른 구속과 위력적인 직구를 말하는 것 같네요. 배찬승이 152km의 최고 구속을 찍은 만큼 구속 면에서는 이상훈을 떠오르게 합니다. 구대성의 배짱, 구대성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마운드를 지킬 수 있는 강한 정신력을 자랑했죠. 배찬승이 캠프에서 보여준 모습에서도 위기 상황에서의 침착함이 돋보였을 것 같아요. 정우람의 제구, 정우람은 뛰어난 제구력으로 유명한 투수인데 배찬승도 제구력에 강점을 보이고 있다면 그의 마무리 역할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될 겁니다. 이런 특성들을 모두 갖춘 선수라면 향후 삼성의 마무리 투수로서 큰 역할을 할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겠네요. 배찬승 선수의 향후 활약이 정말 기대됩니다. 맞아요. 삼성의 필승조인 임창민, 오승환, 김재윤 세 선수의 나이가 만 40세, 43세, 35세에 달하면서 이번 시즌이 그들의 한계와 향후 역할 변화에 중요한 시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들의 경험과 기량이 여전히 강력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체력적인 부담이나 부상 위험도 커지기 마련이죠. 삼성으로서는 이들의 후계자가 필요하고 그 역할을 배찬승과 같은 신인 투수가 맡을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배찬승이 향후 마무리 투수로서 활약할 수 있다면 이런 나이대의 필승조와 자연스러운 전환을 이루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겠죠. 또한 경험 많은 선배들이 배찬승에게 많은 조언을 해주면서 그를 좀 더 빠르게 성장시킬 수 있는 환경도 마련될 것입니다. 삼성의 마운드에 새로운 변화가 필요한 시점인 만큼 배찬승과 같은 신인이 차세대 필승조의 중심으로 자리 잡는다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그렇군요. 김무신, 개명전 김윤수 선수는 정말 큰 기대를 받았던 영건이었는데 부상으로 스프링캠프에 합류하지 못한 것은 삼성에게 상당한 아쉬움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그가 가진 잠재력은 팀의 미래, 마운드에 큰 보탬이 될 수 있었을 텐데 부상이 그 진행을 늦추는 건 아쉽죠. 또한 최충연과 양창섭의 성장이 더디다는 점도 삼성의 마운드 구성에 있어 고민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두 선수는 기대를 많이 받았지만 성장이 더딘 부분이 분명히 팀에 부담을 주고 있을 테고 그만큼 배찬승과 같은 신인의 빠른 성장이 더욱 중요해진 상황이겠죠. 이런 상황에서 배찬승이 빠르게 자리 잡고 성장을 한다면 삼성은 그나마 마운드의 불확실성을 조금이라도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경험이 풍부한 기존 투수들과 함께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가능성도 크고요. 배찬승의 성장이 팀의 중요한 키가 될 것으로 보이네요. 오승환 선수의 상황도 삼성 마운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요소네요. 2025 시즌이 오승환의 FA 2년 계약 마지막 해라는 점에서 그의 활약에 따라 2026년 옵션이 결정된다는 사실은 팀에게 큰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오승환 선수는 여전히 뛰어난 실력을 보이고 있지만 나이가 있는 만큼 언제든지 성과에 따라 계약 여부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삼성 입장에서는 그의 마지막 시즌을 어떻게 활용할지가 중요해지겠죠. 그렇다면 삼성은 오승환의 후계자를 준비하는데 더욱 신경을 써야 할 시점입니다.
배찬승과 같은 신인 투수가 빠르게 성장하면 오승환의 은퇴 이후에도 마무리 역할을 자연스럽게 이어받을 수 있을 겁니다. 또한 오승환이 활약을 이어간다면 그가 가진 경험이 배찬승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고 두 선수 간의 시너지 효과가 마운드의 안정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결국 삼성은 올해와 내년 동안 오승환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되 배찬승과 같은 젊은 투수들에게 기회를 주면서도 점진적인 후계자 계획을 잘 세워야 할 시점입니다. 정말 맞는 말씀입니다. 김택연 선수, 두산, 가 고졸 마무리로 좋은 모습을 보인 것처럼 배찬승이 올 시즌 뛰어난 성과를 거둔다면 삼성에서도 오승환과 김재윤의 후계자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커지겠죠. 특히 고졸 신인 투수들이 빠르게 성장하며 마무리 역할을 맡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는 만큼 배찬승도 그런 흐름에 합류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기대가 됩니다. 배찬승이 만약 시즌 내내 안정적인 성적을 기록하고 중요한 순간에 마무리로서의 역할을 잘 수행한다면 오승환과 김재윤의 후계자 역할은 현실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삼성 마운드의 미래를 이끌 젊은 투수가 등장한다면 팀 전체적으로도 더 큰 경쟁력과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게 되겠죠. 배찬승이 그런 역할을 충실히 해내고 그가 후속 세대로서의 발전 가능성을 보인다면 삼성의 마운드는 정말 강력한 라인업을 구축하게 될 겁니다. 오승환과 김재윤을 잇는 새로운 시대가 열릴 수도 있겠네요.
Samsung Lion 야구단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흥미진진한 경기와 최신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